목판을 깎아 글구와 그림을 새긴 전통 서각 전시가 이번 주 열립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연꽃 사진전과 미세한 전자부품으로 기업가들의 초상을 담은 전시도 마련됐습니다.
통하게 들어선 직사각형의 물체. 비슷한 듯 하면서도 저마다 다른 얼룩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면 그제야 인물의 초상이 나타납니다. 진주 출신의 기업가이자 LG그룹의 창업주인 구인회 회장입니다.
기업가들이 그간 많은 사회공헌과 업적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고 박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좋게 말하면 헌정하고 싶은 마음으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작품을 구성하는 모든 점들은 손톱보다 작은 전자부품을 찍은 사진. 이렇게 모인 사진들은 대한민국 산업계를 이끌고 꽃피운 기업가를 표현하는 가장 작은 점이 됐습니다. 윤한종 작가의 전시 리더스 기업가의 초상은 진주 루시다갤러리 1전시실에서 오는 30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문화가 소식 허준원입니다.